뉴스라이브 시작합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되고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청소년이 자율적으로 백신을 맞을 수 있게 되면서 이제 대부분 학교가 전면 등교를 시행하고 있죠. 하지만 성인에 비해 떨어지는 접종 완료율에 코로나십구 청소년 발생률이 성인 발생률의 수치를 뛰어넘으며 학생과 부모들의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청소년 접종은 선택이라던 방역당국은 청소년도 백신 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비씨 이슬비 기자입니다.
지난해 인구 십만 명당 코로나십구 감염 발생률은 성인 백삼십 점 일 명, 청소년 육십육 점 일 명으로 성인 발생률이 두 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시월 말부터 지난주까지의 십만 명당 발생률을 보면 성인 칠십육 명, 청소년 구십구 점 칠 명으로 청소년 발생률이 성인 발생률을 넘었습니다. 방역당국과 교육당국은 청소년 연령대가 백신을 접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백신 접종을 마친 고삼 학생들과 아직 접종이 진행 중인 고일, 이 학생들의 발생률을 비교했을 때 고삼 학생들의 발생률이 크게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청소년에 대한 백신 접종이 진행 중이지만 성인 접종 완료율에 비하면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 이보다 어린 사람들은 백신 접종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당초 방역당국은 기저질환이 있는 청소년을 제외하고는 백신 접종으로 얻는 이익이 크게 웃돌지 않는다며 십이 세에서 십칠 세 백신 접종을 선택의 기회라는 측면에 이해해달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청소년 감염이 성인을 넘어섰고 전면 등교를 시작한 상황이다 보니 교육부가 입장을 바꿨습니다. 윤은혜 부총리는 소아청소년 백신 접종 기회를 충분히 제공하겠다며 백신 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줄 것을 당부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진행된 대통령 국민과의 대화에서도 청소년 백신 접종 문제가 화두에 올랐습니다.
아들은 백신을 다 이 차 접종을 완료를 했어요. 그런데 딸은 아직 백신 접종을 하지 않았는데 내일부터 전면 등교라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학생들에게 백신이 안전하며 효과가 있다고 강조하면서 학교 방문 접종을 비롯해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십이 세 이하 연령대에 대한 백신 접종에 대해서는 다른 나라 경과를 지켜보겠다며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 초등학생이나 유치원에 해당하는 오 세부터 어, 십일 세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미국에서는 지금 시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우리가 그 경과를 잘 지켜보고, 어, 그것이 안전하고 효과가 있다고 판단되면 한국도, 어, 백신 접종 연령을 낮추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비씨 이슬비입니다.
지난달 일상회복이 시작되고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심해지자 어제 특별방역대책이 발표됐습니다. 정부는 일상회복 일 단계를 유지한다 밝혔고 삼 차 접종을 권고하며 긴장의 끈을 놓아선 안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논의되고 있던 걸로 알려졌던 청소년 방역패스는 이번 대책에서 제외됐습니다. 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가 특별 방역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일상회복 일 단계 한 달 동안 코로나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위험도 단계도 매우 높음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시 거리두기로 돌아가지는 않고 일상회복 이 단계 시행을 미룬다는 겁니다.
방역 당국뿐 아니라 모든 부처가 합심하여 지금의 고비를 극복하고 완전한 일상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이번 방역대책은 사 주간 시행됩니다. 핵심은 삼 차 접종과 백신 접종 홍보입니다. 현재 이 차 접종까지만 마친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연령에 대해 이 차 접종 완료 후 오 개월 뒤부터 추가 접종을 받도록 했습니다. 사전 예약은 십이월 이일부터, 접종은 사일부터 시작됩니다. 이에 따라 기존의 유효기간 없이 활용하던 방역패스는 이 차 접종 완료 후 육 개월 동안만 효력을 갖게 됩니다.
현재는 기본 접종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나 시간 경과에 따라서 접종 효과가 감소하는 것을 반영하여.
이 밖에 위중증과 사망을 억제하기 위해 국내 항체 치료제 사용을 확대하는 한편 변이 진단 체계를 신속히 갖추겠다고도 밝혔습니다. 재택치료 확대와 병상 확보 계획도 내놓았습니다.
앞으로는 재택치료에 대한 동의 여부와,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확진자가 기본으로 재택치료로 배정되며 입원 요인이 있는 경우에만 병상을 배정받게 됩니다.
논의 대상으로 알려졌던 사적 모임 인원 제한 강화나 다중이용시설 영업시간 제한 제도입은 이번 방역대책에서 빠졌습니다. 상황이 엄중하지만 일상회복을 되돌려 과거로 후퇴할 수 없다는 게 정부 설명입니다. 청소년 방역패스도 이번 방역대책에서 제외됐습니다. 다만 중증 감염 사례나 백신 접종률 등 상황에 따라 관계부처와 협의해 적용을 검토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부는 삼 차 접종이 필수 접종이라며 예방접종에 더해 일상에서 경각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가급적 불필요한 모임과 약속은 자제하고 개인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시미 박민입니다.
뉴스 따라잡기 안주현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 달 첫 소식은 뭔가요?
네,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은 좀 어떤가요?
어, 위험도가 수도권 매우 높음, 비수도권 중간, 그리고 전국 매우 높음이라고 나타났습니다. 어, 확진자 수도 오늘 영 시 기준 삼천삼십이 명, 그리고 이중 위중증은, 어, 최다 숫자인 육백육십일 명입니다. 또 중환자실 병, 병상 가동률이 칠십 점 이 퍼센트고 이중 수도권이 팔십 점 사 퍼센트입니다. 어, 코로나 관련해서 모든, 거의 모든, 어, 지표가 악화된 겁니다.
네, 어제 정부가 특별 방역 대책을 내놓았죠.
네, 어제 정부가 특별 방역 대책을 내놨지만, 어, 주요 내용인 백신 패스 유효기간 그리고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백신 추가 접종을 제외하면 별 내용은 없었습니다. 다만 어제 발표에서 정부는 단계적 일상회복을 이 단계 전환은 아직 미루지만, 어, 일상회복은 철회하지 않고 계속 가겠다는 그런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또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이 발견됐다고요?
네, 지난 구일 남아프리카 보츠와나에서 어, 처음으로 발견됐습니다. 오미크론 변이는 백-, 백신 회피 변이와 전염성 강화를 일으키는 변이가 함께 있어 어, 델타 변이보다 좀 더 위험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홍콩에서는 밀접 접촉을 하지 않았는데 이 차 감염이 되는 사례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불안, 그래서 불안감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어, 이와는 별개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오미크론 변이와, 변이의 실체 파악을 위해서 뭐, 몇 주가 더 걸릴 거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정부는 어떻게 대응하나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처음, 어, 등장한 보츠와나와 주변국들인 남아프리카 국가들을 비롯 그런 팔 개국 외국인들을 대, 대해서 입국을 전면 금지했고, 어, 지속적으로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럼 입국을 금지한 팔 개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에 대한 조치는 없습니까?
김주심 중앙, 중앙방역대책본부 해외 출입국 팀, 관리팀장은 어제 전체 외국인들에 대한, 어, 입국 금지는 현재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국가에서 오미크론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어, 그런 국가에 대해서 입국 금지를 시키는 방안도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일본에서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감-, 발견되기도 했고, 그리고 조금 전 문재인 대통령이, 어, 강화된 입국 방역 조치를 즉각 시행하라 이렇게 조-, 지시를 하면서, 어, 입국 대책에 대해서 강화가 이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